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그 전정재활의 과정을 한번 좀 보여드릴 건데요. 어지럼증 환자의 여러 케이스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편측 한쪽의 전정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전정재활을 한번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편측 전정 저하가 어떤 경우에 생길 수 있고 그런 환자들에게 나타나는 증상, 그리고 아까 했던 검사들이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타날지 한번 좀 설명을 해드-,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알겠습니다. 대부분 어지럼증은 전정신경, 한쪽의 전정기능 저하, 이석증, 메니에르 크게 세 가지가 원인이고, 그, 거기서 원인이 못 찾으면 다른 여성 호르몬의 문제나 심장, 빈혈, 척추의 문제, 경추성 어지럼 이렇게 쭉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제일 많이 오시는 분들은 한쪽 편측 내지는 일측성 전정기능 저하, 전정신경염이 가령 좌측의 기능이 떨어져 있다.
예. 네. 네.
전정기관이라는 게 좌측 우측 양쪽에 귀 속에 들어있고, 그 안에 보면은 이렇게 난형낭, 구형낭, 세반고리관이 양쪽에 있고 그 안에 물이 들어있어서 양쪽이 똑같이 그 고무줄 당기듯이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데, 어떤 뭐 감기가 걸렸거나 코로나 걸렸거나 아니면 장염이 왔거나 아니면 너무 무리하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몸에 해로운 걸 많이 먹으면 희한하게도 양쪽이 아니라 한쪽을 먼저 기능을 저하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음. 예.
왜냐하면 전정기관 속에 물도 있지만 물을 컨트롤해주는 센서가 있고 센서 밑에 머리카락이 있어요.
예.
영어로 헤어 셀이라는데, 그 헤어가 하나의 감지를 해서 신경학적인 그 impulse를 brain으로 보내면서 우리가 아까 검사한 것처럼 뇌가 그거를 이제 인지하면 눈으로 보내고 척추로 보내서 몸의 균형을 유지하잖아요. 그죠?
예.
근데 그 헤어 셀, 머리카락 세포가 약하거나 아니면 전정신경이 약하거나 아니면 전정기관 전체가 기능이 떨어지면 이제 눈과 척추에 문제가 온다는 거죠.
음. 예.
우리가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고.
예.
그런데 어쨌든 한쪽의 전정기능이 약하다, 왼쪽이 전정신경이 약하면 이제 눈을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오른쪽 보고 왼쪽 보고, 그리고 이제 전정 안반사라고 있는데, 왼쪽의 기능이 떨어지면 머리를 왼쪽으로 돌렸을 때 눈이 오른쪽으로 잘 안 가게 돼요.
음.
그럼 오른쪽으로 돌릴 때는 당연히 잘 가죠.
음.
그러니까 좌측 전정신경염이면 이게 왼쪽의 기능이 떨어진 거고, 그러면 눈을 반대로 가게 할 때 이쪽에서 반대로 못 보내주니까 잘 못 가고 가더라도 떨리면서 가는 거죠.
음. 음. 고개를 왼쪽으로 돌릴 때 이제 시고정을 못 하는 거죠.
아, 안, 안 좋은 거죠.
예.
첫 번째는 그렇고, 만약에 그 급성으로 심하게 온 사람은 그냥 가만히 눈을 앞에 쳐다봐도 이 눈이 고정이 안 되고 떨리게 되죠.
음. 예. 시고정이 안 되는.
안 되는.
예.
그러면서 떨리면서 이제 어느 쪽으로 떨릴 건가? 당연히 오른쪽으로 떨리게 돼요. 그러니까 전정 기능이 약해 있는 왼쪽이 약하면 눈은 반대쪽으로 오른쪽으로 우리가 이제 자발안진이다.
음. 예. 예.
자발적으로 눈이 오른쪽으로 떨린다.
음.
그래서 자발안진. 그러니까 전정안 반사할 때도 오른쪽으로 잘 안 가고 가만히 있어도 자기 스스로 오른쪽으로 심하게 가고 그리고 오른쪽을 쳐다보면 더 많이 떨리고 왼쪽 볼 땐 덜 떨리고.
예. 예. 예.
그게 이제 전형적인 좌측 전정기능 저하증이죠. 그러니까 자발안진이 있느냐, 안진이 있는 쪽으로 쳐다보면 더 이게 안진이 증폭되느냐, 전정안 반사를 했을 때 약한 쪽을 쳐다볼 때 눈이 반대로 제대로 못 가냐.
음. 예.
그리고 이제 걸을 때도 이제 왼쪽이 약하면 좀 걷는 자세가 아까 후쿠다도 했고 걸어봤지만 람버거를 테스트하면은 그 약한 쪽으로 기울어지는 경향이 있고 이제 머리카, 머리도 중력을 양쪽에서 이기고 있는데 왼쪽이 기능이 떨어지면 오른쪽은 정상이지만 왼쪽은 잘 안 되죠.
예. 예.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제 영어로 헤드 틸트라 그러는데 한쪽 머리가 평소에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 한쪽의 기능이 한쪽으로 기울어 있다. 만약에 이제 왼쪽 전정 기능이면 왼쪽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을 가능성도 있다.
예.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 척추의 자세, 걷는 동작, 눈동자의 움직임을 통해서 우리가 아, 이 사람은 전정 기능이 떨어졌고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아니면 양측이 다 안 좋을 수도 있다.
음. 예. 예.
그것이 제일 흔히 우리가 어지럼증이 있는 환자들에게서 볼 수 있는 질환이고 검사 방법이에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런 환자들이 왔을 환자분이 오셨을 때 어, 어떤 식으로 이제 재활을 해서 이 균형 장애와 그 눈의 움직임 장애를 개선하는지 이제 그것을 어, 이제 재활의 데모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